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데이터마이닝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 마이닝의 개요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요. 앞으로 어떻게 강의가 이루어질 것인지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제가 슬라이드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데이터 마이닝의 개요부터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혹시 강의를 들으시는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 밑에 이메일 주소 있습니다. 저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요, 여러분들께 제공할 강의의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먼저 연관성 규칙의 개요부터 시작을 해서 clustering, 의사결정나무 분석, 선형회귀 분석의 이해 및 분석, logistic 회귀 분석, 인공신경망, 텍스트 마이닝, 모형 성능 및 평가, 약 한 7개, 8개 정도의 제가 알고리즘을 다룰 예정이고요. 주로 제가 이런 식으로 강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우선 개념을 설명드리고요. 알고리즘을 설명드리고, 그리고 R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handling하고 또는 해석하는 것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 데이터 마이닝의 개요, 또 통계학과의 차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많이 들어보셨죠? 자, 데이터, 우리말로 뭐죠? 자료입니다. 마이닝, 마인 뭐죠? 마인? 동사로 캐내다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하면요, 자료 캐내기, 데이터 캐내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채굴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데이터를 캐낸다 라는 개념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우리가 광부들이 어떤 광물을 캐낼 때 어떻게 가서 바로 가져오는 게 아니죠. 아주 쓸모없는 돌들까지 다 캐가면서 그 중에 제가 원하는 광석을 캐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데이터 마이닝에는 garbage 데이터를 포함해서 아주 수많은 데이터 중에 제가 원하는 데이터를 요만큼 가져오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은 대량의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한다, 이런 개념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마 데이터마이닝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만일 많이 들어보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맥주와 기저귀 예제가 되겠습니다. 네. 예전에 월마트에서요, 80년대 한번 분석을 해봤다고 해요.
영수증 분석을 해봤는데 고객들이 동시에 구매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본 겁니다. 그렇게 살펴봤더니 뭐 예를 들면은 뭐 비슷비슷한 것들이 구매되는 것들은 이해가 되죠. 그런데 여기 맥주랑 기저귀가 동시에 구매되더라라는 겁니다. 맥주와 기저귀가 동시에 구매되더라. 맥주와 젖병이 구매가 동시에 된다라든가 아니면 맥주와 팝콘이 같이 구매된다. 이러면은 이해가 될 수 있죠. 그런데 전혀 다른 아이템인 것 같은 맥주와 기저귀가 동시에 구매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월마트의 매장 관리자가 왜 그런가를 살펴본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런 거죠. 기저귀를 산다는 건 주로 어떤 사람들이죠? 주로 젊은 신혼부부일 겁니다. 예, 아기가 갓 태어난. 그러면 여자분은, 아내분은 자기가 키울 애의 기저귀나 또는 젖병을 사면서 그때 남편은 같이 마트에 따라서 뭘 할까요? 집에 가서 미식축구 보면서 마실 맥주를 함께 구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혀 저희가 상상하지 못한 조합을 찾아낸 것이 바로 연관성 규칙의 가장 유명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 마이닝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2001년도 GIA 한 교수가 내린 정의에 의하면 데이터 마이닝을 대량의 데이터 집합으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97년도에 베른 리노프가 말한 정의에 따르면 의미 있는 패턴 그리고 규칙을 발견하기 위해서 자동화되거나 반자동화된 도구를 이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탐색하고 분석하는 과정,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반면 2004년도 가트너 그룹에 의하면 통계 및 수학적 기술뿐 아니라 패턴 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된 대용량의 데이터를 조사함으로써 의미 있는 상관관계, 패턴, 추세 등을 발견하는 과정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기서 공통된 용어가 나오죠. 어떤 사람이 정의를 하든 바로 대용량의 데이터입니다. 대량의 데이터 집합, 대량의 데이터, 대용량의 데이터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즉 많은 데이터로부터 이 데이터에는 의미 있는 데이터만 있는 것이 아니라 garbage 데이터도 모두 포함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 없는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것, 이것을 데이터 마이닝의 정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마이닝의 지식 발굴 과정을 보시면요. 먼저 데이터베이스 또는 데이터 웨어하우스로부터 우리가 원하는 feature를 selection 하거나 또는 샘플링하는 단계를 가져갑니다. 여기서의 selection은요, 우리가 원하는 변수를 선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즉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가 x1, x2, x3, x10까지 있는데 1, 2, 3은 필요 없고 x4부터 x10까지 필요하다 그러면 의미 있는 변수만 찾겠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selection의 개념입니다. 변수.
반면에 샘플링은요, 변수의 개념이 아니라 로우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말 그대로 케이스 중에 이제 샘플링을 한다라는 의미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얻고요. Preprocessing을 하고 클리닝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클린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변형하거나 또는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차원을 감소해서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그것으로부터 데이터마이닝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주로 이 앞부분에 있는 것은 데이터베이스 시간에 많이 학습했었을 거예요. 우리가 이번 동영상에서 배울 것은 주로 데이터마이닝, 앞으로 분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시각화를 하고요. 패턴 모델을 만들고 평가를 하는 일련의 과정이 지식 발굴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제가 대학교에 근무하기 전에는 통신사에 근무했었습니다. 네, 제가 모 통신사에, 이동통신사에 근무했었는데 그때 제가 주로 했던 것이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업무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것이 통신 패턴 분석도 있을 수 있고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서비스에 대한 분석도 했었는데 예를 들면 제가 한 일주일 분석한다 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아요? 데이터 전처리하는 작업이 있고 데이터 마이닝하는 작업이 있으면 어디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주로 이 부분이에요. 데이터 전처리하는 부분에서 제가 예를 들면 일주일 일을 한다. 그러면 5일 중에 한 3일 정도는 데이터 전처리, 데이터 변형, 그 다음에 데이터 reduction 이런 것에 시간을 투자하고요. 실제 분석하는 건 한 반나절 정도 분석하고 보고서 쓰는데 하루 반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분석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그것을 해석하고 분석 보고서 내는데 한 하루 이상, 3일 정도는 제가 보면 데이터 전처리에 많은 시간을 소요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랬던 이유가 컴퓨팅 파워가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제가 회사에 근무하던 시절이 벌써 2006년, 7년이니까 벌써 한 12, 3년 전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몰라보게 빠른 컴퓨팅 파워를 자랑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줄어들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프로세스 한번 보시면요. 먼저 이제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비즈니스의 목표를 이해하고 데이터 수집 목표로 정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요인이 무엇인지 주요 항목을 도출해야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데이터를 이제 이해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때 초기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데이터의 품질을 정의하고 그다음 데이터 세트을 정의하는 일련의 과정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 데이터 준비죠. 데이터 모델링에 필요한 데이터 추출하고요. 그 다음 어떤 분석을 쓸 것이냐, 그 다음에 분석에 필요한 변수는 어떤 것을 설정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실제로 분석 모델을 구축하는 데이터 마이닝을 실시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분석 모델을 만든다는 것은 어떤 하나의 알고리즘만 적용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할 겁니다. 그런 분석 모델에 대해서 평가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측한 모델이 또는 추정한 모델이 제대로 우리 목표를 달성할 만한 모델인지 판정하고 선정하는 그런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 프로세스를 검토해서 다음 단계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분석된 결과를 통해서 어떤 지식을 가공하는, 그 다음에 지식 시각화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활용 보시면요. 우선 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 군사, 경제, 통신, 의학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사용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뭐 딥러닝을 활용해서 암의 발생 가능성 같은 것들을 이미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영상의학 분야에서 암 발생 가능성을 의사 대신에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군사 분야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특히 공학 분야에서 우리가 제조 현장의 품질을 진단한다라든가 이런 영역에서도 오늘날에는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마케팅 쪽에서도 많이 활용되죠. 이제 가망 고객, 그러니까 우리 제품에 또는 우리 서비스에 관심이 있을 만한, 구매 의사가 있을 만한 사람을 찾아내는 것도 될 수 있고요. 뭐 잠재 고객 이런 것들을 모두 찾아내는데도 활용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주로 데이터마이닝이 적용되었던 분야가 CRM 분야라는 것에서 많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가망 고객 중 어느 고객이 반응할 것이냐, 또는 신용카드 업종 같은 데서 부정거래를 할 가능성이 높은 고객 또는 이미 부정거래를 했을 고객, 그 다음 금융 쪽에서 어떤 대출 신청자가 파산할 것이냐, 또는 우리 서비스에 반응할 어떤 고객이 있겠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 마이닝이 적용될 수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활용 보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맥주와 기저귀 사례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연관성규칙, 연관규칙이라고 하는 association rule은요, 동시에 구매되는 패턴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찾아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류의 문제 있습니다. Classification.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 그것이 기존에 어떤 유형에 속하게 되는지를 예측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슬라이드에 만들지 않았습니다만 분류와 더불어 예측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측. 네, prediction이죠. 자, 예측인데요. 자, 분류는 y 변수가 범주형인 경우를 의미하고요. 예측은 y 변수가 뭘까요? 수치형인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숫자로 예측을 하면 우리는 predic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떤 분류, 우리가 어떤 성공한다, 실패한다, A그룹에 속한다, B그룹에 속한다, C그룹에 속한다와 같은 것은 classification, 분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Clustering이란 것이 있는데요. Clustering은 이제 군집화 기술을 의미합니다. 전체 데이터의 분포 상태나 패턴을 찾아내는데 사용되는 기술이 되겠고요. 분류와 다른 점은 우선 Y 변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Clustering은 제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만 Y 변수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유사한 그룹끼리 묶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좀 자세한 것들은 제가 각 챕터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역사를 보면요. 이제 통계학과 뭐 기계학습 또는 인공지능의 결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뭐 통계학 하시는 분들이 사실 뭐 데이터 마이닝이 뭐 통계학의 일부다, 특히 비모수 통계학의 뭐 일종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전산 쪽에서는 우리는 어떤 샘플링에 기반한 것이 아니므로 통계학과는 좀 다르다 해서 한 20여 년 전에는 통계하시는 분들과 이 컴퓨터 사이언스 쪽에 기계학습 하시는 분들이 조금 생각이 달랐던 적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이제 이런 구분이 무의미하고요. 통계적 기술 또는 기계학습적 기술이 이제 서로 잘 융합이 되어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통계와 데이터 마이닝을 조금 더 구분을 지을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통적인 통계 기법을 본다면 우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 우선 우리가 통계학에서 기본적으로 배우는 모집단의 정규 분포, 그러니까 정규성을 갖느냐, 또는 선형성을 갖느냐, 어떤 등분산성을 갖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가정을 통계는 하고 있죠. 그리고 어떤 분포에 대한 가정들도 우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요, 우리가 어떤 가설에 대한 검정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설 검정을 주목적으로 하는 것이 통계적인 방식이에요. 반면에 데이터 마이닝은 용어에서도 드러납니다. 우리가 자료에서 캔에서 어떤 garbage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 가설에 기반해서 결과를 도출해낸다기보다는 우리가 몰랐던 정보를 스스로 드러내게 하는데 조금 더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은요, 현실적으로 잡음이 많은 데이터에 대해서도 특별한 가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linearity를 선형성을 가정하지 않고 비선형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모수를 추정하는 것에 목적을 두지 않고요. 미래에 대한 예측을 조금 더 주목적을 가져가고 있고요. 모델에 대해서도 좀 더 강건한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이나 어떤 분류에 있어서 기존의 통계기법보다 조금 더 우수한 것으로 많은 실증 연구에서는 지금 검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데이터 마이닝이 통계보다 이렇게 우수하다, 뭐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주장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통계는 모수에 대한 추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모델에 대한 해석을 한다라든가 현실 데이터를 설명할 때는 설명력 관점에서는 제가 보기엔 데이터 마이닝보다 더 우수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이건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열을 가리자, 이건 의미가 없고요. 그때그때 우리가 필요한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방법론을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오늘날의 데이터 마이닝은 뭐 통계 또는 머신 러닝이 뭐 오늘날 인공지능으로도 알려졌습니다만 두 학문 분야의 합류점에서 우리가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데이터 마이닝을 정의하는 것을 본다면 규모와 속도의 통계학으로도 묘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탐색하고 모델을 구축하는 다양한 방법들, 사실 제가 설명을 추후에 드리겠습니다만 선형 회귀 분석, logistic 회귀 분석, 뭐 판별 분석, 주성분 분석 등과 같은 이런 통계적 기법들도 저는 굳이 이것을 구분하지 않고요. 데이터 마이닝의 한 부분을 생각을 해서 제가 강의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데이터 마이닝 성장 배경인데요. 뭐 과거의 인터넷과 정보통신의 발전 또는 데이터의 폭발적 증가. 예. 이때까지 이미 2000년대 초반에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요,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컴퓨팅 파워가 조금 부족했고요. 또 하드나 메모리의 비용이 과거엔 좀 더 비쌌죠. 오늘날에는 훨씬 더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더 싼 가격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이 데이터마이닝 기법이 더욱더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점점 성장하고 있는 그런 추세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기법의 존재 이유. 글쎄요, 저는 뭐 예측과 분류 이 두 가지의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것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예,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unsupervised learning 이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과 더불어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데이터마이닝 기법의 존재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마이닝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궁극적으로 제가 보기엔 예측 또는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 예측과 분류를 그 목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왜 이런 기법들이 존재하느냐? 제가 보기에 이제 앞으로 다 배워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각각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해석력이 좋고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기법이 있는가 하면 어떤 해석력은 부족하지만 좀 더 예측력을 잘한다든가 분류를 조금 더 용이하게 하는 또는 좀 더 우수하게 하는 그런 기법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법들을 여러분들 한번 학습해 보시고 그 중에 적절한 것들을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데이터의 크기라든가 패턴 또는 데이터의 노이즈의 정도, 뭐 목적 등에 따라서 다양한 데이터마이닝 기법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데이터마이닝이 하나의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그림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요 그림만 보시면 아래의 X축은 어떤 미국의 소비자들의 소득 금액이고요. Y축은 주택의 마당 크기입니다. 주택 대지의 크기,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까만 점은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한 집이고요. 하얀 동그라미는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하지 않은 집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하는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을 잘 분리해 보고 싶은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직선으로 분리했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떤 돈이 얼마 정도 이상 있고, 그러니까 소득이 어느 정도 있어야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집이 아파트다 그러면 굳이 구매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또 반면에 소득은 조금 작지만 우리 집의 마당이 너무 넓어서, 대지가 너무 넓어서 사람이 하기 힘들다 그러면 무리해서라도 잔디깎기 기계를 아마 구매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분류해봤더니 이런 식의 평면을 갖게 되더라 라는 것이죠. 이쪽을 뭘로 분류한다? 예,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하는 집단으로. 이쪽은 뭘로 분류한다? 잔디깎기 기계를 구매하지 않는 집단으로 분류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문제 이런 놈들이죠. 예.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것들은 지금 보시면 잘못 분류된 것이죠. 이쪽에 구매할 거라고 했지만 구매 안 했고요. 또 이런 쪽은 아마 구매를 안 할 거라 했지만 구매한 집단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분류한 것들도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대부분 잘 분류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데이터가 2차원 평면이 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잘 분류하는 분류선을 긋는 것, 이것이 바로 어떤 통계적인 기법을 쓰느냐 마이닝 기법을 쓰느냐 이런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마이닝 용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고리즘 보시면요. 자, 제가 여기 용어를 이렇게 정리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같은 의미인데 컴퓨터 사이언스 하시는 전산과에서 쓰시는 용어와 통계학자들이 쓰는 용어가 조금 다르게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이해를 하고자 제가 용어를 좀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사실 통계하시는 분들은 알고리즘이라는 말 잘 쓰지 않아요. 그냥 기법 이렇게 쓰는데요. 전산과에서는 주로 알고리즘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뭐 분류나무나 의사결정나무, 이런 절차 이런 것들을 알고리즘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속성, 예. 저는 이제 주로 통계 쪽에 조금 가까운데요. 속성이란 단어 익숙하지 않으시죠? 사실은 데이터베이스에는 속성이라고 많이 써요. 근데 통계에선 그거를 X로 쓰고요. 입력 변수, 예측 변수, 독립 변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속성, 변수죠. 또는 필드란 말도 쓰고 있어요. 즉 입력 변수, 예측 변수, 독립 변수, 입력 변수, 필드, 속성 모두 다 같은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저 뒤에도 나옵니다만 여기 제가 피처, 특성 나오고 있죠? 역시 마찬가지 같은 개념입니다. 반면에 케이스란 용어 나오고 있어요. 케이스가 통계에서 보시면 샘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례 또는 표본 같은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관찰치, 레코드, 패턴, 행 모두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계에서 마찬가지죠. 행은 다 뭡니까? 샘플이에요. 열은 다 뭡니까? 변수입니다. 근데 그 DB 하시는 분들은 열을 feature 또는 attribute, 속성, 특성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행을 표본 대신에 케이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종속 변수는 아시다시피 이제 y, 말 그대로 목표 변수 y, 반응 변수 response냐, 출력 변수 outcome이냐, 목표 변수 타겟이냐, 또는 성과 변수 outcome이냐 다 같은 용어로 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정, 그 다음 예측 있는데요. 예, 요건요 뭐예요? 중요한 거 연속형 출력 변수예요. Y가 연속형일 때, 즉 숫자로 있을 때 예측하는 것을 prediction 또는 estimatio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Y 변수가 연속형 변수를 갖게 되면 예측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Y 변수가 범주를 갖게 되면 그것은 분류 또는 classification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표본과 관련된 내용은 제가 다음 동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표현 쭉 있고요. 예. 자, 지도학습이란 거 있죠? 지도학습이란 것은요, 목표 변수가 주어져 있으면 지도학습입니다. 즉, y가 존재하면 지도학습이라고 하고요. Y 변수가 연속형이다 그러면 예측, y 변수가 범주형이다 그러면 뭐라 그럴까요? 예, 분류 또는 classificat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y 변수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을 unsupervised learning 또는 자율학습, 비지도학습 다 같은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기에는 y 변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면 비슷한 것끼리 분류를 한다라든가 또 연관성 있는 것들끼리 찾아낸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자율학습 또는 비지도학습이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짧은 동영상을 이제 찍었는데요. 데이터 마이닝의 기원부터 통계학과의 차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 다음에 용어와 표기까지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저희 영상 보시면서요, 혹시 뭐 필요한 강의 자료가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질문 같은 거 있으셔도 좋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첫 번째 강의 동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자, 어떠셨는지요? 조금 어렵고 전달 잘못된 거 있으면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의견 수렴해서 제가 앞으로 더욱 발전된 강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번 강의 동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는요, 이제 데이터 마이닝의 각각의 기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영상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